부모님 입장. 입장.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 층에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신부가 걸어와서 신랑이 기다리고 있는 길의 중간까지 왔습니다. 두 사람은 이제 각자 출발해서 길 위에서 만나서 함께 걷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서로 서로에게 이제 짧은 글을 하나씩 써서 준비해가지고 왔는데요. 갑자기 읽으려니까 약간 창피하긴 한데, 최선을 다해도 구가 한계였던 제 삶에 단 하나의 십이 있었으니 그것은 한 사람과의 만남이었습니다. 세상과 적당히 타협해야 할 때도 있다는 흔한 말에 굴하지 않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한치의 타협도 없이 꿋꿋하게 올바름과 꿈을 지켜온 사람이 있었기에 지난 십여 년 동안 저는 조금이나마 나은 사람으로 발전해올 수 있었습니다. 여전히 부족한 저는 운 좋게도 십과 더 끈끈한 연대를 맺게 되었습니다. 서로 섞여 희석되기보다 있는 그대로, 그대로의 모습을 본받고 지켜주며 함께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찰리 브라운처럼 소심한 저에게 스누피의 자유로운 꿈과 라이너스의 섬세한 감성과 루시의 용기 있는 일침과 슈레더의 묵묵한 올바름을 가르쳐준 존경하고 사랑하는 제 삶의 유일한 십 조민경 씨, 오랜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제가 지금부터 송재경 씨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제가 방황하던 어느 시기에 문득 어머니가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늘 너와 너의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너무 많이 울면 안 돼요.
결혼... 저 콧물 좀 닦아주세요.
앞으로 갈 길이 멉니다. 지금 이렇게 많이 울면 안 돼요.
네, 결혼이 단순히 두 사람만의 일이 아니라는 걸 인정하고 싶지 않더라도 송재경 씨의 부모님인 이 두 분은 내가 사랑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송재경 씨를 생각하면 거대한 나무가 생각납니다. 그래서 그런가 송재경 씨를 만나고 제가 자꾸 식물이 사고 싶어져요. 식물을 키우면 시들어가는 걸 지켜보는 것밖에 못해서 키울 생각을 못했는데 송재경 씨랑 같이 살면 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많은 일들을 이 사람과 같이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꼭 같이 하는 일이 아니어도 이 사람이 있으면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난 구 년 동안 내내 그랬습니다. 이 사람 옆에 있으면 제가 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꼭 그렇게 되고 싶어져요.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이 사람이 저를 보살피는 만큼 저도 이 사람을 보살피면서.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오늘부터 정말 송재경 씨와 가족이 되려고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혼인서약서. 송재경, 서로를 반려로 맞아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할 때나 아플 때나 풍족할 때나 가난할 때나
조민경은 귀여울 때나 못생겼을 때나 서로에게 진실하고 서로의 소중함을 잊지 않고 서로에게 귀 기울이고 서로를 존중하며 서로를 위한 비판과 충고를 피하지 않고 성찰과 반성을 게을리하지 않고 함께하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끝까지 서로에게 최선을 다할 것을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 동료들 앞에서 평등하고 자유로운 두 개인으로서
약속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환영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홍예빈님께서 전해주신 예물을 교환을
이루어졌음을 선언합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하객 여러분께서도 이 새내기 신혼부부가 모범적이고 정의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애정어린 격려와 충고를 함께.
인사, 인사. 자리 행진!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Just a perfect day. Drinks sangria.
어, 너무 멋지네요.
Just a perfect day.
상을 받아보신 분.
재경이랑은 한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친해졌어요. 애들 장난감에 막 목숨 걸고 여성적인 면도 있는.
오늘 이렇게 반짝이는 모습으로 서 있는 제 친구도 너무 멋지지만 십오 년 전 딱 이맘때 처음 봤던 이 친구는 갓 고등학교에 입학해서 어, 어리버리 눈치 보면서 적응하려던 저의 눈에 이미 완성형의 멋진 여자였던 것 같아요. 지금도 어디 가서 하고 싶은 말 못하며 사는 친구는 아닌 것 같지만 지금보다도 더 당당하고 안 해본 일을 시도하는데 망설임이 없고 저와는 다르게 항상 글을 썼고 끊임없이 자기 객관화를 하면서 원석이었던 자기 자신을 거침없이 다듬어가는 불도저 같은 여자였어요. <laughs> 그런 이 친구와 고등학교 삼 년을 매일같이 부대끼며 지내면서 저는 너무 재밌었고 여러 저희의 동창들이 고등학교 시절을 힘들었던 시간들로 기억하는데 반해 저는 이 친구 덕분에 정신적으로 충만하고 행복했던 시간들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민경이의 친구로서 또 재경 오빠께 한마디 덧붙일게요. <laughs> 저에게 십오 년째 완성형 멋진 여자인 조민경이 팔십 살이 되어도 멋진 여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좋은 파트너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조민경, <laughs> 너의 삶, 너의 삶이 매 순간 행복하길 바란다. 오늘도 너무 멋지다. 축하해. 제 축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이 봉투는 송재경 씨가 밤을 새워서 김정은과 트럼프가 함께 그 들고 있던 그 봉투를 구현하고 싶다고.
이게 제가 결혼 준비 전 과정에서 가장 힘들었던 봉투 접기인데,
어, 조민경 두 사람은 살아가며 아래의 조항들을 지켜나갈 것을 서로에게 그리고 세상에 약속합니다.
송재경, 첫째, 성별이나 인종, 나이 등 어떠한 차이에 의해서도 타인을 차별하지 않고 불평등 앞에서 침묵하지 않는다.
둘째, 사회적 약자나 소수자들이 처한 어려움에 주의를 기울이고 어려움에 처한 이들과 연대한다.
셋째, 동물이 인간과 같이 존엄성을 가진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반려묘 민채의 행복한 묘생을 끝까지 책임진다.
넷째, 환경과의 공존을 위한 일상 속 실천 방안들을 고민하고 실천한다.
다섯째, 뮤지션으로서 한국 rock 음악의 발전을 위해 열심히 활동하고 수익과 노력의 일부를 새로운 예술가들의 성장에 투자한다.
본 양해각서의 효력은 두 사람이 서명하는 즉시 발생되며 발생일로부터 백 년 동안 유지된다.
이 사진을 담아주시고 두 사람의 삶을 감시해주세요, 앞으로. 네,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네, 이제 두 사람 남북 정상이 만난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사진 촬영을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진 많이 찍어주세요. 지금 이 순간을 담아주시고요. 반려 고양이 민채의 앞날을 축하하며 제가 건배제의를 할 텐데요. 새 존재의 삶에서 항상 시들지 않고 늘 살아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Be Alive라는 말을 준비했어요. 제가 Be라고 하면 Alive 외치면서.
기다리며 그날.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정직한 말들로 나를 일깨워줘. 밤이 와도 내 근심 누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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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민경아! 거대한 인파 속에서 하늘이 아는 빛으로 반짝이고. 아, 좋았네. 좀 닥쳐봐. 아니면 네가 별이면 Star of night, You're my favorite star. 나도 정말 너의 친구가 되고 싶었어.